할렐루야. <clears throat> 우리는 계속해서 사순절 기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오늘, 오늘로부터 시작해서 한 주간이 이제 고난 주간이 됩니다. 네. 그래서 사순절 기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십자가 주변에 있었던 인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벌써 여섯 번째인데요. 네, 여섯 번째 여러분들과 십자가 주변의 인물을 나눕니다. 어, 혹시 다 기억하시지 않을 것 같아서 한번 일 번부터 오 번 사람까지 한번 쭉 한번 정리하는 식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누구였냐면요. 많이 들어서 아시, 가롯 유다였습니다. 유다. 유다는 예수님을 판 사람이었죠. 그렇지만 예수님을 팔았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그를 사랑하셨고 그의 발과 그의 먹을 것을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눴는데요. 가롯 유다는 그렇게 하지 않고 자신의 잘못을 자신이 책임지겠다며 주님께 나아가지 않고 자살을 선택했죠. 그래서 우리는 절대 우리의 죄, 우리가 부족하다 할지라도 어쩔 때는 좀 하나님께 뻔뻔하게, 예수님께 뻔뻔하게 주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제가 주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나아가면 예수님은 언제든지 우리를 받아주실 준비가 되어 있음을 여러분들과 나눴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었는데요. 예수님을 판 사람은 유다였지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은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었죠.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마음이 너무나도 딱딱해서 자신이 누군가를 가르치다 보니 자신들도 모르게 자신들은 의롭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남들, 정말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품기보단 그 사람들을 정죄하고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을 용납하지 못한 것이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종교 지도자들과 같이 우리가 주일날 예배드린다고 해서 이것을 나의 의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알고 정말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없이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라는 그러한 가난한 마음으로 천국을 소유하자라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시몬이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시몬은 바로 구레네 사람이었죠. 그 사람은 예수님 십자가 주변에서 어떻게 했냐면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진 사람이 바로 시몬이었습니다. 우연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는 장면을 보았고 그리고 그곳에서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된 것이죠. 그러나 그의 인생이, 그의 삶이 그렇게 예수님의 만남으로 억지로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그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이 귀한 가정으로 쓰신 것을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쩌면은 이 자리에 억지로 나올 수도 있고, 나오기 싫은데 아, 좀 더 피곤해서 좀 더 자고 싶은데 그럼에도 나왔, 나왔다면 이곳에서 우리의 마음문을 열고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기다려보는, 기다려보자. 우리의 억지가 하나님의 은혜로 바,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문을 열자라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네 번째는 바로 빌라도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빌라도라는 사람은 어, 로마로부터 파송된 로마 총독이었습니다. 이 빌라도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예수님이 죄가 없는 것을 알았지만 죄가 없는 것을 알았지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도록 내어준 사람이 바로 빌라도죠. 그 사람이 그렇게 한 이유는 자신의 황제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또 그리고 자신이 맡고 있는 유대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예수님이 죄가 없는 것을 알았지만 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고 싶어 하자 그들에게 내어준 것을 여러분들과 나눴습니다. 정의를 저버리고 약자를 괴롭힌 것이죠. 우리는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그렇게 정의를 저버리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 자신이라고 말씀하시는 우리가 작은 자를 섬겨보자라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인물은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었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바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똑같은 죄를 지었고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죠. 즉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 처형을 받을 수 있는 죄를 지었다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즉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께 모든 것을 건 사람이었죠. 그렇지만 그도 그의 삶을 보면 유대 사람들이 무서워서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숨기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순간에, 예수님을 붙잡아야 할 순간에 진정으로 붙잡은 사람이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었죠. 그래서 우리도 정말 중요한 순간에 중요한 순간에 정말 예수님을 부인하지 말자, 예수님을 믿자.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한데 하나님 앞에 그러한 용기를 허락해 달라고, 우리에게 그러한 부족함을 용기로 채워달라고 우리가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여러분 다 기억나시죠? 아멘. 네. 오늘은요, 바로 여섯 번째 인물은 바로 누구냐면요, 한 사람이 아니라 한 무리입니다.
무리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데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 예루살렘 성에 예수님이 입성하시는데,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나무를 흔듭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그 나무를 종려나무라고 하는데요. 오늘이 바로 종려주일이죠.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오늘 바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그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의 무리가 예수님을 향해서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찬송합니다. 그 장면이 바로 어디에 나오냐면 팔에서 십 절까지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팔에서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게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예수님을 찬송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보통 왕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또는 왕이 성에 들어갈 때 보통 뭐를 타고 들어가죠? 말을 타고 들어가죠. 근데 오늘 예수님은요, 무엇을 타고 가시냐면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십니다. 그게 바로 이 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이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예수님께서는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십니다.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시는데 그 나귀를 가져올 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삼 절 말씀도 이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 둘에게 저기 건너편에 가서 나귀 새끼를 가져와라. 내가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같으면 그냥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물건을 그냥 가져간다면 어떠실 것 같아요? 굉장히 기분이 나쁘겠죠. 그러면서 그냥 내가 쓸 거야, 내가 쓰고 싶어 이런다고 한다면 더 기분이 상하겠죠. 근데 오늘 예수님 그렇게 하시거든요. 가져와라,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라고 말씀, 말하라고 합니다. 사실 여기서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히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이 예수님 발로, 예수님이 예수님 스스로의 의지를 가지고 지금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즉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들어가시는 것이죠.
왜 예수, 예수님이 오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을까요? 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어디에 달리시죠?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십자가에 달리시고 다음 주일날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시죠. 네. 그래서 이 주간을 고난주간이라고 하고 그 고난을 묵상하는 기간입니다. 예수님이요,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이, 십자가에 달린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면. 그런데 예수님은 그 나귀 새끼를 가지고 주가 쓰시겠다 하라. 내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겠다. 내가 오늘 십자가에 달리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루살렘 성에 예수님이 입성하시는데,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데 거기에 많은 무리들은 어떻게 예수님에게 찬송하고 있죠? 바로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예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우리가 오늘 앞에 찬양할 때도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찬양했는데요. 호산나라는 뜻은 어떤 뜻이 있냐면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구원하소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호와여 구원하소서라는 의미가 바로 호산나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예수님 구원하십시오, 구원하십시오, 구원하십시오 하면서 예수님께 왕이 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우리 한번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무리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찬양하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다윗의 나라라고 오늘 백성들은 예수님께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다윗의 나라는 어떤 나라죠? 다윗의 나라. 다윗 때에는 이스라엘이 어땠죠? 굉장히 강력한 나라였죠. 다른 나라를 정복하고 다른 나라로부터 전쟁의 위협이 없고 평화로운 나라, 강대국이 바로 강, 유대가 이스라엘이 강대국일 때가 바로 다윗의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 백성들이 오늘 예수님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을 향해 찬양하지만 그 찬양은 무엇 때문에 하냐면 예수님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라고 찬양하는 것이고, 그 왕은 어떤 왕이냐면 바로 정치적 메시아, 로마로부터 우리나라를 구원해내서 정말 우리나라를, 유대 나라를 강대국으로 만들기를 바랬고 그렇게 찬송했던 것이 바로 바로 누구였냐면 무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왜 입성하시죠? 바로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서 입성하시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 자신의 의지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자신의 겉옷을 올려놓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겉옷을 예수님 그 길에 깔고 종려나무를 흔들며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 예수님께 그렇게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지내시면서 세 번이나 자신이 십자가에 달릴 것을 말씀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인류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다. 많은 사람들을 섬김을 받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섬기고 나의 이 몸을 많은 사람들의 죄를 사하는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왔다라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은 예수님이 왕이 되길 바랬고 예수님이 왕이 되어 자신의 평화와 자신의 만족을 주기 위해 다윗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바랬던 예수님이 금요일에 십자가에 달리자 다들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가고 부인한 것입니다. 자신들이 생각했던 예수님의 모습과는 조금 예수님의 모습이 달랐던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오늘 여기 모여서 같이 함께 찬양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무리들은, 오늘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 있는 무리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봤냐면 자신의 이러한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줄 그러한 구원자, 즉 정치적 메시아, 왕이 되어서 왕이 되어서 이 나라를 구원해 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스스로 주가 쓰시겠다 하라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겸손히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셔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이 세상의 모든 죄, 우리의 죄, 나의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더욱이 더욱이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십자가 주변의 인물들을 여러분들과 나눴습니다. 십자가 주변의 인물들을 나누면서 혹시 여러분들은 십자가 주변 어디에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과 가깝나요? 혹시 유다입니까? 아니면 종교 지도자입니까? 아니면 시몬입니까? 빌라도입니까? 요셉입니까? 무리들입니까? 사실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건 어쩌면은 그렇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사실 핍박받거나 힘들진 않기 때문이죠. 오늘 예배당에 나오는 것이. 찬양하는 것, 예배드리는 것, 기도도 그럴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내가 기도한다고 해서 기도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 산다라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제자들도 그렇고 많은 무리들도 그렇고 예수님 십자가 주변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자 자신이 생각했던 예수님이 아니자 예수님을 다 떠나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시자 다 도망가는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쩌면은 우리가 예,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같이 예배하지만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십자가 주변에 어떤 사람은 유다 같은 사람, 어떤 사람은 종교 지도자 같은 사람, 어떤 사람은 요셉과 같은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이 사순절 기간을 지나가는 동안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그 자리에 내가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십자가 주변 어딘가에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하루, 오늘 예배를 드릴 때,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고난주간을 지나가는 이때 한 발자국 주님 앞에 나아가 십자가로 가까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만약 내가 유다와 같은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팔 것 같은, 정말 예수님, 내가 생각했던 예수님과 달라서 예수님과 팔 것 같은 삶이 나의 위치라면 그 마음을 좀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아간다라거나, 아니면 내 마음이 딱딱한 종교 지도자들과 같다면 내 딱딱한 마음을 주님께 고쳐달라고 주님 앞 십자가로 나아간다라든지, 아니면 내가 시몬과 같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었다면 억지의 마음은 조금 내려놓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은혜를 주실까 한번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또 빌라도와 같이 내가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 살아갔다면 그것을 조금 내려놓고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 살아간다라거나, 오늘 무리들과 같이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다면, 예수님을 잘못 이해하고 있다면 주님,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을 주님 붙잡아 주시어서 주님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주님이 생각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달라고 우리가 이 시간 같이 찬양하고 기도할 때 한 발자국 주님 앞에 더 나아가는 주의 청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또 더 나아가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나 자신들이 생각했던 예수님과 너무나도 달라 예수님을 떠나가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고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주님, 우리도 예수님을 향한 그 오해가 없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단순히 그냥 예수님을 나의 욕심을 채우는, 욕망을 채우는 그러한 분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스스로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내가 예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고민하고 고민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한 발자국 더 나아가는 주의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계속해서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 우리가 우리의, 우리의 자리, 내가 어디에 있는지 깨닫고 주님 앞에 한 발자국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